오늘 하루도 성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멜기세덱의 권면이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같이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두 사람이 아브라함을 찾아와 영접했습니다. 소돔왕과 살렘왕 멜기세덱이었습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을 영접한 곳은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왕의 골짜기였습니다. 소돔왕은 이 전쟁과 직접 관계가 있기 때문에 승리의 소식을 듣고 멀리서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살렘 왕은 직접적인 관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을 찾아와 영접했습니다. 그것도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와서 극진히 대접하며 아브라함을 영접했습니다. 살렘왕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알려진 것이 거의 없습니다. 왕의 골짜기 근처에 있던 예루살렘의 왕이었다고 추측되어질 뿐입니다. 당시에는 제정일치 사이였기 때문에 예루살렘 왕 겸 제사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영접하면서 동시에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아브라함에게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했습니다. 제사장으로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면서 복을 주시는 분이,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천지의 주재라는 말은 하늘과 땅의 권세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땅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 복을 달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아브라함에게 진정한 복이 누구에게서 오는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복이 이 땅에 있는 어떤 유력한 사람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진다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철저하게 의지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일 살펴보겠지만 아브라함이 전쟁의 승리로 인해 얻은 전리품을 하나도 챙기지 않았습니다. 전리품을 챙기는 것은 아브라함이 가진 당연한 권리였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소돔 왕으로 인해서 부유하게 되었다는 말을 듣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전리품을 하나도 챙기지 않았습니다. 멜기세덱을 통해 복을 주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임을 다시 한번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을 권면했습니다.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멜기세덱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고 돌아왔습니다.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아브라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전쟁으로 인해서 고통당했던 주변의 가나안 사람들, 주변에 있던 도시국가 왕들이 나와서 아브라함을 환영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충분히 우쭐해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잘못하면 아브라함이 얼마든지 교만해질 수 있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강한지, 자신이 얼마나 탁월한지 다른 사람 앞에서 과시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탁월한지 자신을 내세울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 아브라함 안에 자신을 높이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멜기세덱은 그런 아브라함에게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내가 잘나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대적을 내 손에 붙여서 그렇게 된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를 드러내지 말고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찬양을 돌리라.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모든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다는 것을 분명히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 멜기세덱의 권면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제사장인 멜기세덱에게 전리품의 십분의 일을 주었습니다. 제사장에게 십일조를 주었다는 것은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렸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렸다는 것은 이 전쟁이 내 힘이, 내 능력이 탁월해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 앞에서 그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신을 영접하러 나온 모든 사람들 앞에서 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셨, 승리하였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을 내가 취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떠한 일이 조그만 잘 되어도 내가 잘나서, 내가 수완이 좋아서, 내 능력이 뛰어나서 그렇게 된 것처럼 자신을 드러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맺는 모든 선한 열매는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모든 일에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것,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찬양한 것처럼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선한 열매를 맺게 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